입니다. 잘 들리시면 동그라미. 네. <laughs> 근데 윤전쌤하고 김정희 쌤하고 바로 옆에 앉아 계시죠? 그죠? 근데 김정희 쌤은 얼굴이 벌게 이렇게 호박한 얼굴인데 윤전쌤 왜 그리 웃으세요? 생글생글? 아, 신랑이 저라니까 막 신나요? 물도 막 주고 물 주는 거 뺏고, 그죠? 참 보기 좋으시다. 네. 근데 앞에 강의하는데, 강의하려고 그러는데 앞에서 저래 막 흥분해 보면 뒤에 강의하는 사람이 어떨 줄 몰라요. 제가. 뭐 어떻게부터 수습을 해야 될지. 예. 자, 그러면 저도 화면 공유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공유는 됐죠? 네. 잠깐만요. 네, 됐습니다. 자, 제 화면에 전창기 쌤 얼굴만 보이거든요. 그래서 생글생글 웃으시고, 예. 그 다음에 리액션 해주시고, 예. 자, 우리 전부 다 모두 다 머리 끄덕끄덕 한번 해봅시다. 앞, 예. 좌우로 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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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래. 예. 우리 옛날에 이거 많이 했는 겁니다. 몸이 따라가기도 하지만은 마음이 몸 따라온다고 생각하는데 몸이 마음 따라갈 때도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머리 끄덕끄덕 거리시면서 맞다 맞다 그렇지 그렇지 해보세요. 따라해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리고 옆으로 도리도리 하면서 아니야 아니야 해보세요. 예. 똑같이 끄덕끄덕 거리면서 아니야 아니야 해보세요. 잘 안 되죠. 도리도리 하면서 맞다 맞다 해보세요. 안 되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 리액션을 잘해주고 고개를 많이 끄덕거리는 분이 피는 무조건 많이 갑니다. 그래서 그 말 명심하시고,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또 숨었구나. 잠깐만.
자, 됐다. 자, 우리 골든타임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쩌면 이 골든타임이 이게 좀 너무 식상한 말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목을 우리가 회계연도 시작하기 전에 3개월을 골든타임으로 이렇게 잡았는데, 근데 암웨이 회사에서 한 달 당겨가지고 5월달을 더 버텨야 그래요. 근데 제가 생각에는 5월달 한 달 갖고 안 될 것 같아요. 일단은 5, 6, 7, 8 이렇게 4개월 잡았는데, 여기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여가 계시는데, 이 중에서 아직까지 플래티넘인데 브론즈 빌더가 아직 안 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리고 bronze platinum인데 브론즈 빌더가 약간 아사마사마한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브론즈 빌더를 9%, 6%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끼리는 9%를 잡자는 거죠. 그리고 이 브론즈 파운데이션은 왜 암웨이에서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핀을 만들어 놨을까? 이걸 여러분들이 그 뜻을 여러분 가슴속에 새길 수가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큰 눈을 만들라 그러면 눈을 처음에 입 호호 불어가면서 눈덩이를 동글동글하게 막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침도 바르고요. 호호하고 해가지고 차돌같이 만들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눈을 굴려 눈덩이가 커지기 시작합니다. 어떤 말인가 하면 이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하기 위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나름대로 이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방법을 갖고 계시냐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룹을 키울 수도 있고 그룹을 정체시킬 수도 있거든요.
때렸는데 깜빡깜빡거리지 그래.
예. 자, 그래서 우리가 골든타임 6, 7, 8 플러스 5에다가 한번 맞춰보고요. 이 5월달에 여러분들이 할 일을 시동을 한번 걸어보셔야 됩니다. 특히 골든타임은 어디 있는가 하면 이 달력에 있는 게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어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나는 생명을 구할 마음이 있는가? 이건 뭔가 하면 내 삶, 내 생명을 구할 마음이 있는가? 이게 있어야지만 골든타임에 뭔가 뭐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질문을 드립니다. 삶을 바꿀 마음이 있는가? 나는 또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그리고 지금 난 어떤 미래를 꿈꾸는가? 또 내가 택한 솔루션을 통해서 나는 성공할 수 있다고 믿는가? 카메라 안 보여요?
이창호 사장님 비디오 꺼진 것 같아요.
비디오가요?
비디오 한번 눌러보세요. 비디오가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예. 앞으로 안 가. 예.
요거 됐죠? 어디서, 아니, 처음부터 안 됐나? 아, 자, 그러면 질문을 여러분 드립니다. 삶을 바꿀 마음이 있는가? 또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지금 난 어떤 미래를 꿈꾸는가? 또 나는 내가 택한 이 솔루션을 통해 가지고 성공할 수 있다고 믿는가? 그러면 나는 하루에 얼마 정도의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여러분들이 확답이 들어야지만 이 골든타임 6, 7, 8을 여러분들이 올바른 마음으로 올바르게 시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골든타임 목표에 기르는 길 첫 번째가 뭔가 하면 목표를 결정한다. 설정한다 아니고 결정한다면 두 번째, 결정한 것은 반드시 지킨다. 우리 워렌 버핏이 하는 얘기가 있죠. 워렌 버핏이 주식에서 돈을 버는 방법, 첫 번째 돈을 잃지 않는다. 두 번째, 그 결정한 것을 반드시 지킨다. 이 두 가지가 워렌 버핏 성공했는 비결이 두 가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표를 결정했다면 결정한 것을 반드시 지킨다. 이걸 여러분들 마음속에 딱 새기시고요. 목표는 숫자입니다. 숫자. 어떤 거 하면 지금보다 조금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고 이 숫자를 맞추면 목표는 반드시 따라옵니다. 기간과 함께. 만약에 내가 브론즈 파운데이션 되고 싶다. 또 브론즈가 되고 싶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쇼드 플랜에서 개수를 맞춥니다. 근데 사업자가 안 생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업자가 생겨야지만 내가 브론즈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SP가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게 막 와류가 막 생겨나요. 그래서 그냥 목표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브론즈 파운데이션 나 혼자라도 갈 수 있다. 그러면 브론즈 파운데이션 소비자 20명, 그 중에서 골드 소비자 10명, 이거 내가 먼저 만들자. 이 약속부터 내 스스로 먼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소비자 20명에 우리 골드 소비자 그러면 뭐 nutrition 하나 먹고 그 다음에 화장품 하나 쓰고 이러면 10만 PV 되죠. 그죠? 그러면 골드 소비자 10명이면 여러분 브론즈 파운데이션 그냥 가요. 그 레그의 형성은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내가 사업자를 찾는다 그래갖고 안 나오는 사업자를 열심히 찾아다 보면 여러분 지쳐버려요. 그래서 암웨이 기본은 소비자죠. 그래서 이 소비자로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만들어 보겠다고 여러분의 마음을 먹고 시작을 하면 그 와중에 사업자가 생겨납니다. 반드시. 자, 그럼 브론즈 간다? 그러면 개인 소비자 나한테 30명이 있고 그 다음에 20명의 골드 소비자를 내가 스스로 확보한다. 그리고 전체 등록 소비자 회원을 50명을 맞춘다. 이러면 골드 소비자, 내가 만들지 않은 골드 소비자가 또 따로 생겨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SP 말고 우리가 브론즈를 꿈꾸는 이유가 브론즈가 되고 난 다음 그 이후에 PT나 또 파운드 플래티넘이나 이런 게 따라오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래서 목표를 할 때 자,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죠. 그죠? 자, 우리가 암웨이를 한다는 거는 사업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누군가한테 암웨이 한다 그러면 뭐라 해요? 암웨이 사업한다 그러지 나 암웨이 제품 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그 사업은 비즈니스입니다. 이 비즈니스라는 뜻은 목표를 가지고 도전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전하지 않고 목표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여러분들 암웨이 사업 하지 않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사람은 능력만큼 일하는 게 아니고 목표만큼 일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표를 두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지금 현재 목표를 갖고 있어요. 이 목표와 도전에 여러분의 설렘이 따라오는가? 그러면 부담으로 다가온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목표는 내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리고 목표가 없고 도전하지 않으면 행복한가? 여러분 행복하세요? 아니죠. 괜히 마음속 부담스럽고 뭔가 스폰서한테 뭔가 빚지는 것 같고 이런 생각이 계속 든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목표가 없으면 암웨이는 사업이 아니고 취미가 됩니다. 여러분 골프 치면 골프 라운딩 갈 때, 아, 요번에는 몇 타수 좀 쳐봐야지. 목표 요번에는 내가 83타를 쳐봤으니까 반드시 한타 줄여봐야지. 이런 목표를 가지고 나가죠. 그죠? 하다못해 스크린 골프장에 가도 여러분 쟤한테 이기는 게 목표입니까? 안 그러면 내가 요번에 신기록을 한번 내봐야 되는 게 목표입니까? 그래서 이 목표가 없으면 여러분들 암웨이가 힘들어지고 피곤해지요. 그래서 목표는 반드시 가질 것. 자, 그 다음에 이 골든타임을 내 것으로 가지기 위해 가지고 여러분 마음을 어떻게 먹는가 하면 이 골든타임은 나한테 주어진 찬스라고 생각합니다. 이 4개월 동안 내가 이루어낼 수 있는 나한테 온 찬스라고 생각하고 찬스를 시간으로 생각하죠. 자, 목표는 반드시 스폰서와 함께 합니다. 그런데 반드시 반드시 뭘 해야 되는가 하면 먼저 자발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스폰서가 우리 목표 설정하면 볼까요? 이러면 여러분 그만큼 사업이 그만 부담스러워집니다. 또 스폰서가 그렇게 불러갖고 목표를 설정하면 그거는 스폰서의 목표이지 내게 되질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내가 먼저 목표를 가지고 스폰서한테 가기 시작할 때 이때 사업은 시작되고 골든타임이 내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 목표를 설정했으면 여러분 목표를 이루었다고 착각합니다. 착각해버려요. 왜 그런가 하면 대뇌는 시제를 파악 못한다 그러죠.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이미 이루지도 못했는데 이미 이루어버렸다고 내가 속는 거예요. 내가 내 자신한테. 그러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는가 하면 여러분들이 에메랄드가 되고 싶으면 에메랄드 같은 행동을 하시고 에메랄드 같은 말을 하시고 에메랄드 같은 그런 걸음걸이를 가지세요.
여러분 다이아몬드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면 다이아몬드가 쓰는 말투를 쓰시고요. 다이아몬드가 입는 옷을 입으시고 다이아몬드 같이 화장하시고 다이아몬드 같이 식품을 드세요. 그래서 내가 다이아몬드가 되었다. 이걸 여러분들은 내석임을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루틴을 만듭니다. 시작과 끝은 이 집중해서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해왔던 이 고개들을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해 보는 겁니다. 자, 고개도 배웠죠. 1 오디오 한 개 반드시 적고요. 제가 위에 나만의 노트를 만들기라고 해놨는데 이 나만의 노트 만들기는 뭔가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노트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요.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오디오를 듣고 버리지 마시고 청취록을 만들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60일이 나면 3개월이면 60개의 오디오를 듣고 오디오 청취록 60개를 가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품을 한 가지 매일 스터디를 해요. 그래서 제품 써도 되고 또 뉴트리아트도 되고 그래서 매일매일 제품 한 가지를 노트에다 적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책을 15분 읽는데 그냥 읽고 덮는 게 아니고 그 중에 내 마음에 드는 문장 한 개라도 옮겨 적는 버릇, 요렇게 한번 적어보는 거죠. 그 다음에 뭔가 하면 목표 달성까지 모두 어떤 미팅이든 간에 필참합니다. 무조건 참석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프라인이죠. 시간의 최우선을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주어진 3개월이면 이 3개월 동안 내 모든 시간을 바로 앞에 갖다 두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디오 듣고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내 거 아니에요. 그 다음 제품, 이때까지 제품 그만큼 많이 공부해도 내가 적지 않고 내가 강의로 만들지 않으면 제품 내게 되질 않아요. 책 읽어도 덮어버리면 끝나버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지 않으면 내게 안 되고 적었는 걸 말하지 않으면 내게 되질 않아요. 그래서 반드시 노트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 다음에 누군가를 후원할 때 그 사람을 집착하지 말아요. 이 사람이 사업할 거라고 매달리지도 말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뭔가 하면 그 사람 뒤에 그 사람을 볼 수 있는 힘을 가져야 됩니다. 자, 우리 항상 얘기하듯이 주먹을 쥐어요. 그리고 주먹은 한 개인데 피면 손가락이 5개입니다. 누구든 5명의 사람은 반드시 있다고 생각하고 그 뒤에 사람 5명을 찾아내는 작업들, 그 뒤에 누군가 있을 그 사람을 호기심을 가지는 것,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 스토커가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 모든 많은 감정입니다. 그 사람이 사업을 하겠다는 말도 감정이고 내일부터 모든 미팅에 나오겠다는 말도 감정이고 다음에 열심히 해보겠다는 것도 감정이고 꿈을 보고 눈물을 흘리는 것도 그것도 감정입니다. 그런데 이 감정이 지속적으로 되면 진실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모든 말도 여러분들이 파트너가 사업을 하겠다 안 하겠다, 목표를 달성하겠다, 이 말은 전부 다 감정이라고 생각하고 믿되 믿지 마시라는 겁니다.
계속 믿을 수 있게 여러분이 후원해 주는 거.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그리고 진실은 1년 후에 드러나. 그 사람의 목표를 얘기하고 그 사람의 꿈을 얘기하면 동조하게 믿으면 1년 후에 그 사람을 진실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리고 사람보다 시스템에 집중하라. 이게 뭔가 하면 사람한테 매달리지 말고 그 사람을 시스템에 넣고 난 다음에 같이 후원해서 성장할 수 있는 편을 만들어 주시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목표만큼 행동하고 목표만큼 변화하기. 우리는 변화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목표를 정해놓고 사업을 하게 되면 이 목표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가르쳐주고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를 일러주죠. 자, 저는 뉴핀에 도전할 때 항상 무엇을 하라 그런가 하면 덱스가 썼던 끝없는 추구, 이 책을 꼭 읽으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이 책 읽으면 책이 넘어가지를 않아요. 줄줄 한 줄이. 그래서 어떤 분이 20장 글을 읽고 썼던 글인데 안전지대에 작별을 구하고 돌아갈 수 없도록 문을 닫아 걸었다. 신념에 찬 한 걸음이 꿈을 실현시킬 수도 있다. 변화란 이렇게 크게 숨을 들이쉬고 밖으로 나가보는 것, 껍질을 깨고 나오는 것, 0에서 1로 가는 것이다. 자, 끝없는 추구 25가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내가 먼저 바뀌어야 된다. 내 자신을 믿어야 한다. 그리고 좋은 습관에 익숙해질 수 있다. 자, 26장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사람들에게 말을 걸어라. 가서. 그리고 미소를 보내라. 그 다음에 그 사람 이름을 불러줘라. 그리고 친절하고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보여라. 사람에게 관심을 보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칭찬은 후하게, 비난은 신중히. 그리고 사람들의 감정을 존중해주라. 그리고 베푸는 법을 배우고 사람들을 신뢰하는 법을 배워라. 그리고 마지막에 유머 감각을 키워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유머 감각은 뭔가 하면 사람의 여유입니다. 여유가 없으면 유머가 나타나질 않아요. 그래서 열심히 쇼드플랜 했는데 사람이 안 나타나요. 그러면 표정이 자꾸 어두워져요. 그럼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사람들은 자꾸 나한테서 멀어지거든요. 그럴수록 뭐라는가 하면 여러분 유머 감각을 키워주시는 겁니다. 이 유머 감각도 연습해야 됩니다. 예. 자, 이거 우선 보면 조금 이따가 그 얘기는 안 했는데 우리 손정사님이 뭐 다른 걸 준비를 하시던데 쓰다 보니까 올라왔어요. 자, 여기 이게 지금 각 차트입니다. 각 주식의 차트인데 지금 메타 플랫폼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메타 회사가 무슨 회사일까요? 예, 페이스북입니다. 이 페이스북의 이름을 메타로 바꿨습니다. 그 이유는 뭐 여러분들 나중에 설명 한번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오른쪽에 내가 보이네. 예. 오른쪽에는 알파벳이라는 회사입니다. 이 알파벳이 이름 뭐죠? 네, 구글입니다. 구글이 알파벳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거든요. 이것도 나중에 시간 될 때 제가 바꾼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버크셔 해서웨이입니다. 이건 누구 거예요? 이거 워렌 버핏 겁니다. 오른쪽에 넷플릭스입니다. 자, 주식 차트를 한번 보세요. 어느 거 하고 싶습니까? 단연 여러분 택할 건 버크셔 해서웨이 이거죠. 이분은 50년간 사업을 해왔는데 지금 10년 동안에 7,700만 불이 지금 7,700달러가 58만 주로 지금 올라갔어요. 58만 주면 한 주에 58만 주면 우리나라 얼마예요? 그 6억이죠. 지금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은. 자, 여러분들 이걸 보면서 지금 나도 자영사업가인데 내가 내 회사라면 지금 내 그래프는 어떤 모습으로 있을까? 그러면 나는 누군가 나를 보고 내 주식을 사줄까? 내 주식을 사줄까는 뭔가 하면 나와 함께 동참할 수 있는 나의 파트너를 나를 보고 따라서 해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한 장 더 넘기고요. 자, 오른쪽 왼쪽 똑같이 아마존입니다. 그 아마존인데 얘는 왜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얘는 올라갔다 안 내려오나? 그 왼쪽 아마존은 1년짜리고요. 오른쪽 아마존은 10년짜리입니다. 차이가 많이 나죠. 근데 1년 동안 이만큼 울퉁불퉁하면서 이렇게 쳐졌는데 10년으로 봐서 보면 여부에서 변한 게 별로 없다는 겁니다. 어떤 일인가 하면 1년 동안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여러분 변하지 않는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 이건 다시 또 올라갑니다. 그래서 암웨이 성공은 꿈에다가 신념에다가 목표에다가 인내력을 보태는 게 바로 성공이라고 덱스데이가 얘기를 합니다. 자, 이분은 열심히 열심히 팠는데 멀었어요. 시간이 좀 더 거리가 남았죠. 그래도 열심히 팝니다. 이분들은 바로 코앞에서 멀어져 나가죠. 이런 분들 참 많이 봅니다. 자, 2022년도 암웨이 경제 상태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작년에 납니다. 365일 동안 매일 1%만 성장하면 37배 성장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작년에 나와 지금의 내가 얼마나 많이 바뀌었고 6개월에 나와 지금의 내가 얼마나 바뀐가, 그럼 6개월에 얼마나 바뀔까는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암웨이는 완벽합니다. 그러나 유일한 변수는 내고요. 그러나 또 유일한 변수는 또 열쇠는 또 납니다. 집중의 마지막입니다. 자, 6개월, 3개월을 집중해 보자는 겁니다. 변화와 성장은 같은 말이고요. 이 이 집중은 뭐를 만드는가 하면 남다른 클래스를 만드는 시간입니다. 나와 다른 사람의 차별성을 만드는 일이죠. 이거는 한 번쯤 차별성을 집중해서 만들어 본 사람은 이 사업을 잘 합니다. 그런데 이 사업을 통해 가지고 하기 전에 나는 집중해서 차별성을 만들어 본 일이 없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봅시다. 내 인생 살면서 한 번쯤은 이런 시간들을 한번 가져보아야 될까요? 그래야 남다른 사람이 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사업은 만날 사람을 만나고 가야 할 곳에 가고 해야 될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업을 하면서 안 만나도 될 사람을 만납니다. 편한 사람을 만나고요. 그 다음에 가야 할 곳에 가는 게 아니고 가면 반겨주는 곳에 가고 가면 놀아줄 곳에 갑니다. 해야 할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안 해도 될 일, 하면 편안한 일, 이런 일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선순위를 적어놓고 목표를 적어놓고 이번 달에 나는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고 그 사람을 만나가지고 이 사람을 사업가로 만들지 뒤에 소비자를 더 많이 찾아낼 건지 그걸 여러분 스폰서 상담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에 이번 일주일은 어디를 가야 되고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목표에 적혀 있지 않으면 한 달 바쁘고 일주일 바쁘고 매일매일 바쁜데 안 만나도 될 사람 만나고 있고 안 가도 될 자리에 가고 있고 안 해도 될 일을 하기 때문에 시간들이 가면서 성장을 하지 않는 겁니다. 암웨이 너무 쉽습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3개월 동안 오디오 60개 듣잖아요. 6개월 동안 오디오 60개 들어요. 3개월 동안. 그러면 내가 오디오가 됩니다. 여러분 오디오 적었는 거, 책 읽었는 거 여러분들이 6개월만 한 페이지씩만 적어요. 그럼 내가 책이 됩니다. 내가 오디오다가 내가 책이 되고 내가 제품이 되는데 어떻게 내 사업이 안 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사업입니다. 반드시 만날 사람 만나고 가야 할 곳에 가고 해야 할 일을 하고 지금 내 만날 사람이 꼭 만나야 될 사람인가 여러분 목표에 따라 움직이는 그런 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베이직에 대해서 여러분과 시간을 한번 나눠봤습니다. 자, 우리 멋진 그룹 만들고 세미나 여러분들과 함께 더 많은 분들과 함께 여러분 만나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